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공사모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18회 때 문제고 옛날 문제인데 사례 문제고 좀 어려워요. A군에 중개사무소를 두고 있는 공인중개사인 개공 갑, 법인인 개공 을, 을법인 분사무소 책임자 병, 그리고 소공 정. 와, 사람도 더럽게 많이 나오네. 옳은 것은 1번 갑, 공인중개사인 개공, 개인이에요. 갑은 B군의 분사무소를 둘 수 있다. 틀렸죠. 갑은 공인중개사인 개공 개인, 개인이니까 분사무소를 둘 수 없다. 틀렸고, 2번 갑이 B군에 임시중개시설물을 설치했어. 그러면 등록 취소될 수 있으며 3년 3천. 틀렸죠. 앞에는 맞는데 뒤에가 틀렸어요. 임시중개시설물은 1년 1천, 2가 있잖아요. 임시중개시설물은 1년 1천, 여기 2가 보이잖아. 임시중개시설물이니까 임등취, 그리고 1년 1천, 2가 보이니까 3년 3천 X. 3번 을이 법인인 개공, B군의 분사무소를 두고자 할 때 A군 군수에게 설치 신고하는 거죠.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게. 그리고 병, 책임자의 자격증 사본을 제출해야 한다. 틀렸죠. 등록관청을 찾아왔으니까 등록관청, 시장군수구청장, 그때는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 않는다. 등록 신청할 때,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 그리고 소공 고용 신고할 때, 그 세 가지 경우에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등록관청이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자격 확인을 요청한다. 지들끼리 확인하니까 우리가 굳이 낼 필요가 없다고요. 지금 A군 군수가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물어보면 된다고. 지들끼리 확인하니까 자격증 사본을 내는 거 아니다. 그래서 3번 틀렸고, 4번 을, 법인인 개공, B군, C군, D군, 양군, 서태지에서 거기에 각 분사무소 한 개소를 설치할 수 있다. 맞죠? 개수 요건, 동일 시군구에 한 개소 둘 수 있는 거예요. 한 개소 초과 금지가 한 개 둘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한 개소 초과 금지는 한 개소를 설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꾸 이거 보고선 한 개소 초과 금지니까 빵개 아니냐, 빵개. 아니, 빵개면 우리가 이걸 왜 배워? 한 개를 두니까 배우는 거죠. 그래서 동일 시군구에 분사무소 한 개 둘 수 있다.
5번 병 책임자죠. 실무교육. 정은 소공이죠. 실무교육 받아야죠. 직무교육은 중개보조원이 받는 거잖아. 소공은 실무교육, 중개보조원은 직무교육. 시옷시옷, 지읒지읒. 각자 자기에게 맞는 교육을 받는 거다. 답은 4번. 옳은 거 찾는 거. 지역요건과 개수요건. 지역요건은 주된 사무소가 강남구에 있으면 강남구에는 못 둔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다른데 서초구에 이렇게 둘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개수요건은 서초구에 하나, 송파구에 하나, 마포구에 하나, 이렇게 종로구에 하나, 서초구에 두 개를 두겠대요. 안 된다. 동일 시군구에 하나만. 한 개소 초과 금지. 자, 이 그림은 법인도 동일 시군구의 사무소 한 개만 둬라, 그런 의미예요. 주된 사무소면 주된 사무소 한 개, 분사무소면 분사무소 한 개, 그렇게. 자, 지역요건과 개수요건은 특수법인도 적용이 돼서 특수법인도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 못 두고요. 또 둘 때 한 개소만 둬야 돼. 근데 이제 특수법인 책임자 요건은 적용이 안 되니까 특수법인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된다. 그렇게 했던 거. 근데 지역요건과 개수요건은 특수법인도 적용이 된다. 송파.